랄라! 아싸! 드디어 크리스마스다! 예! 물론 친구는 타스맨 블루 그리고 그린 루루밖에 없지만 아무렴 어때? 크리스마스 너무 좋다! 1년 중 가장 특별한 날! 하하하. 야, 그나저나 요번에는 너무 왠지 좋은 생긴 것 같은데 나쁜 일진들도 없고 특히 스콜피온이 안 나타나니까 완전 좋다. 헬스장도 일찍 끝나고 코치님 감사합니다. <laughs> 쿠키 사세요. 어? 저 여자 누구지? 쿠키 사세요. 제발요. 쿠키 사세요. <laughs> 아저씨 쿠키 안 드시네요? 됐거든. 그거 먹을 바에 차라리 그냥 편의점에 있는 쿠키 먹는 게 낫겠다. 아, 또 너무하셔. 참나, 이봐요 아저씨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아니 넌 뭐야? 왜 다짜고짜 시비야? 아저씨 말이 너무 심하게 그렇죠. 뭐? 아니 내가 뭐 하려고 하냐 내가? 네, 틀린 말씀 못된 아저씨야. 뭐야? 아, 전 갈게요. 와 진짜 어이가 없어. 뭐 저런 소리 했어. 아, 저기 안녕. 어? 안녕하세요. 쿠키 하나 먹어도 돼? 네, 네, 먹어도 돼요. 정말 고마워. 어디 한번 먹어볼까? 우와! 왜 그래요? 맛없어요? 아니 너무 엄청 맛있어. 네? 야, 입에서 살살 녹는데? 정말요? 야, 얘 너무 맛있다. 돈 주기 돈 얼마야? 아, 1,400원이요. 1,400원. 아, 내가 지금 2,000원밖에 없거든. 이걸로 줄까? 아, 저 괜찮은데. 에이, 아니야. 내가 더 괜찮지. 근데 너 왜 여기서 쿠키를 팔고 있어? 싫어. <laughs> 저는 할머니 방 집에서 엄마 아빠가 돌아가시고 할머니가 단둘이 살거든요. 할머니하고 단둘이 산다고? 근데 할머니가 수술을 해가지고 제가 쿠키를 팔아서 돈을 벌려고요. 근데 수술비가 비싼데 쿠키 갖고 되겠어? 아, 이거, 미안, 말이 좀 심했지. 아, 뭐라고 말해야지? 괜찮아요. 맞는 말이에요. 에? 요즘 같은 사람에 길거리에서 쿠키 파는 저 보면은 다들 비웃을 게 뻔한데 돈이 안 되는 게 당연해요. 얼마 필요한데? 한 5만 원이 필요한데 오늘 하루 종일 하나도 못 팔았어요. 그래? 그럼 내가 도와줄게. 룰라라. 때마침 왔네. 코치님! 퍼플아, 왜 왔니? 코치님, 쿠키 안 드실래요? 에? 쿠키? 갑자기 왜? 저기 가면은 어떤 소녀 쿠키 팔거든요. 한번 드실래요? 뭐? 혹시 너가 쿠키 파는 소녀니? 네, 제 이름은 초롱이에요. 아, 초롱이구나. 초롱아, 쿠키 하나 먹어도 되니? 네. 고마워. 왕. 와! 아니, 이 맛이! 환상적인 맛이야! 꼬야, 이 쿠키 나 전부 다 살게. 네? 얼마 정도 들어? 아, 그게, 얼마나 됐고? 5만원 정도 되지? 네. 그럼 나 갈게. 안녕. 퍼플아, 정보 잘 알려줘서 고맙다. 어때? 5만원 벌었지? 네, 정말 감사해요, 퍼플 오빠. 에이, 뭐, 이 정도 갖고. 오빠, 다음에 또 오면은 오빠, 쿠키, 오빠, 저 전부 다 드릴게요. 진짜 고마워. 돈은 갖고 올게. 아니, 돈이 필요 없어요. 이제 할머니 수술할 수 있겠네. 정말 감사해요, 오빠. 에이, 뭐, 아무, 별거 아니야. 안녕히 계세요. 잘 가. 와, 맞다. 아, 나 진짜 죽겠다. 빨리 가야겠다.
아니 왜 그렇게 째려봐? 야, 타스맨, 우리가 시간 약속을 잡았으면은 빨리 튀어올 것이 왜 늦은 거야? 넌 제트팩도 있잖아. 아니 내가 블루네 집에 처음인데 나보고 어떡하라고? 그리나 크리스마스 날 왜 화를 내? 맞아, 크리스마스 날이면 좋게 보내야지. 그렇게 화내면 안 되지. 내가 지금 화나게 생겼냐? 와 진짜 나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그리고 나만 늦은 게 아니라 퍼플도 늦고 있네. 맞지 맞네 퍼플. 정말이네. 얘들아 나왔어. 왔구나 퍼플. 뭐야? 야, 너 내가 지각했을 때 뭐라 뭐라 안 하니? 왜 퍼플은 퍼플이 지각할 때 왜 뭐라 안 하냐? 퍼플은 우리 집에 알잖아. 야, 너 그렇게 어디가 차면 완전 차면 대박이네. 근데 퍼플아 왜 늦었어? 맞아, 왜 늦었어? 헬스 때문에? 아니, 그럼 뭐 때문에 늦었어? 길을 가다가 쿠키를 파는 소녀 만났거든. 쿠키를 파는 소녀라고? 이름이 초롱이래. 초롱이? 그 초롱이가 만든 쿠키 진짜 맛있어. 응? 솔직히 말해서, 어? 아까부터 그 초롱이가 자꾸 머릿속에 떠올라가지고 크리스마스 파티에 초대할까 생각 중이야. 어때? 그거 좋다! 크리스마스 파티 한 명 더 있으면 오히려 더 좋지. 맞아 맞아. 한 명 더 불러도 돼. 그래, 한 명 더 불러서 신나게 보내자고. 아, 그럴까? 근데 말이야, 왜 초롱이가 어디 있는지 나 잘 모르는데 어떡하지? 내가 한번 찾아볼까? 맞다, 로로가 있었지. 그럼 초롱이도 데려와서 크리스마스 파티하는 거다. 알겠지? 좋아! 찬성! 이하 동문! 자, 그럼 초롱이한 여자를 찾으러 가자! 저기 로로야. 왜? 여기 맞아? 이상한데 위치에 와서 여기가 맞는데. 야야, 틀린 거 아니야 혹시? 야, 타스맨 그런 말 하지 마. 왜? 로로의 정보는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어. 그래, 한번 믿어봐. 아니, 안 믿는 게 아니라 그냥 좀 그래서. 저거 뭐야 퍼플아? 응? 뭐길래 그래 로로야? 저기 봐봐. 응? 어? 왜 그래 퍼플아? 저게 뭐길래 그래? 저거 초록이 쿠키인데? 뭐? 초롱이라고? 아, 설마 아까 그 여자 만든 게 이름이 초롱이야? 초롱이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가? 뭐야? 얼른 찾아야 하는 거 아니야? 야야야, 로로야, 너가 찾아봐. 내가 그래, 너 위치 잘 찾잖아. 그니까 너 초롱이랑 내가 어딘지 빨리 찾아줘. 그건 안 돼. 아니 왜? 내 위치파 지도는 하루에 딱 한 번밖에 못 써. 뭐? 그만! 나 이미 한 번 써서 내일 쓰면 쓰게 돼. 뭐? 어떡해? 어떡하지? 랄랄라, 어? 오렌지야! 뭐야? 다들 거기서 뭐해? 무슨 일이야? 오, 오렌지야, 혹시 여기에 어떤 여자애 못 봤어? 여자애? 나 지나가다 한번 살짝 봤어. 진짜야? 아니, 근데 그 초롱의 여자 어디 있는데? 에? 그 여자 이름이 초롱이야? 오, 맞아. 초롱이가 어딘지 알아? 아, 아까 두 남자가 어디 있는 거 끌어왔는데, 캄칸 동네로 끌어왔어. 뭐? 캄칸 동네로 끌려왔다고? 그리고 남자 두 명? 설마 일진 아니야?
예. 얘들아 가자! 퍼플아 어디가? 초롱이 구하러 가야지! 구하러 가야지! 얼른 따라와! 퍼플아 좋아! 나도 갈게! 나도 같이 가! 에? 아, 야야, 뭐길래 그러는데! 블루야! 우리도 가자! 가자 타스맨! 좋아 가자! 오렌지야, 여기 있는 거 맞아? 맞아. 근데 오렌지야, 왜? 너 PC방 간다더니 왜 여기는 거기 있었어? 아, 그게 실은 말이야. PC방이 그 크리스마스라 문을 닫았거든. 그래서 오늘 못 갔어. 그래? 초롱이는 어디 있는 거야? 그러게. 이러지 마세요. 퍼플아! 저기 좀 봐봐. 저 진짜 돈 없다니까요. 야, 그건 병원에서 그 수술비는 뭔데? 맞아. 거기에 남은 돈이라도 있을 거 아니야? 아, 그거 얼마 수술비에 다 썼단 말이에요. 얘가 진짜 그래도 얼마 정도 남을 거 아니야? 당장 줘라. 없다니까요. 인도야, 이 녀석 어떡하지? 에이, 안 되겠다. 그냥 몸을 지지다가 돈을 찾자. 와, 성폭력이다! 성폭력이다! 이 저 녀석이! 퍼플아! 야, 어디가? 이러지 마요! 뭐 이러지 말고 뭐가 이러지 말아야! 야, 당장 하자! 에? 야! 에? 뭐야? 누가 우리 부른 거야? 나다! 에? 응? 퍼플 오빠! 이 녀석들 힘없는 여자애를 괴롭히다니 용서 못해! 넌 누구냐? 저 보라색 고구마는 뭐야? 좋은 말 때 저 여자 돌려주라. 뭐? 이 자식이 우리보다 나이가 어린 주제에 건방진 거 좀 봐! 야, 넌 윗사람한테 예의는 없냐? 윗사람한테 예의가 있지. 하지만 너희 같은 나쁜 녀석들한테 예의는 없어! 뭐라고? 이게 화끈이야, 대리야. 본때를 보여주자. 좋아. 내 날카로운 발톱 맛을 보여주마! 오빠 조심해요! 기자! 쟤 누구야? 지금이야, 아직 안 끝났어! 에이, 뭐야, 조심해! 뭐야? 뭐야! 저 녀석 왜 이렇게 세? 그러게 중학생 맞아. 자, 끝내볼까? 오. 무쇠 파티! 드럼 퍼플 킥! 와! 야, 다랬구나! 굉장하다. 역시 퍼플이야. 그러게, 브라보다, 브라보. 초롱아, 다 지나졌어? 네, 오빠 정말 고마워요. 근데 왜 오셨어요? 그게 아니라 우리 집에서 크리스마스 파티 하려는데 같이 할래? 네? 너가 초롱이야? 반가워! 반갑다. 뭐야, 왜 쿨한 척하냐? 뭐가 쿨한 척이야? 나 맨날 이러거든. 아닌데 전혀 다른데. 내 친구들이랑 크리스마스 파티 하자 할래? 네, 좋아요. <laughs> 파티 음식 좀 부실하긴 하네. 이 파티 장소 빌리는 돈이 얼만데. 맞아. 아, 우리 용돈 타이타이 털어서 빌린 게, 20만원 됐으니까 파티 음식 이거밖에 없지. 아이고, 그래. 아쉽다. 근데 오렌지도 있으니까 뭔가 좀 좋긴 하다. 특히 초롱이 있으니까 더 좋다. 정말 고마워요, 오빠들. 아, 맞다! 어? 에? 어? 아? 아? 제가 만든 쿠키인데 한 개씩 드실래요? 쿠키? 아우. 우와, 야, 이거 엄청 맛있다! 맛있다고?
오, 와, 최고야. 와, 환상적인데? 오, 완전 맛있다. 최고야, 최고. 아, 다들 네 쿠키를 좋아해서 다행이네. 그러게요. 오늘처럼 특별한 크리스마스 날은 난생 처음이야. 그러게, 물론 다들 안 모였지만 그래도 아주 멋있는 크리스마스다. 아, 정말 즐겁다. 그럼 마지막으로 외쳐볼까 다들? 아, 해야지. 당연하지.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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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Merry Christmas, everyone!